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겁쟁이 빌리.
빌리는 걱정이 많은 아이였어요.
정말 많은 것들이 걱정했지요.
모자 때문에 걱정하기도 했고,
신발을 두고도 걱정했어요.
구름마저도 걱정했답니다.
이도 역시 걱정거리였죠.
빌리는 글쎄 커다란 새 때문에 걱정하기도 했다니까요.
아빠는 빌리를 도와주려고 했어요.
걱정 마라, 애야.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날 수 없단다. 다 네 상상일 뿐이야.
엄마도 빌리를 도와주려고 했었죠.
걱정 마라, 아가야. 무슨 일이 있더라도 엄마 아빠가 널 꼭 지켜줄 거야.
하지만 여전히 걱정거리 투성인걸요.
어느 날 빌리는 할머니 댁에서 자게 되었어요. 하지만 잠을 이룰 수가 없었지요. 걱정이 너무 많았거든요.
빌리는 다른 집에서 자게 될 때면 걱정이 더 많아지곤 했어요.
결국 침대에서 일어나 할머니께 말씀드리러 갈 수밖에 없었지요.
좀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말이에요.
할머니께서 말씀하셨죠.
참 재미있는 상상이로구나. 그건 네가 바보 같아서 그런 게 아니란다. 아가야, 나도 너만 했을 때는 너처럼 걱정을 많이 했지. 마침 내게 줄 것이 있구나.
할머니는 방으로 다시 들어가서 뭔가를 들고 나오셨어요.
할머니가 설명해 주셨죠.
이 애들은 걱정 인형이란다. 잠들기 전 이 인형들에게 너의 걱정을 한 가지씩 이야기하고 베개 밑에 넣어두렴. 네가 자는 동안 이 인형들이 대신 걱정해 줄 거야.
빌리는 걱정 인형들에게 온갖 걱정을 다 얘기했어요.
그리고 곤히 잠들었죠.
다음날 아침 빌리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그날 밤에도 모든 걱정을 인형들에게 얘기했지요.
빌리는 또 깊이 깊이 잠이 들었답니다.
빌리는 다음 날에도 잘 자고 또 그날에도 계속 잘 잤지요.
그런데 다음날 밤이 되자 빌리는 또 걱정을 하기 시작했지 뭐예요.
빌리는 불쌍한 인형들이 자꾸만 걱정되는 거였어요.
온갖 걱정거리들을 인형들이 귀에 다 떠넘겨 버렸으니까요.
그러니 그 애들은 얼마나 걱정이 많겠어요.
그건 불공평하잖아요.
다음날 빌리는 좋은 생각을 해냈어요.
그리고 하루 종일 넓은 식탁에서 일을 했지요.
너무 어려운 일이었어요. 처음에는 실수가 많았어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마침내 빌리는 아주 특별한 것을 만들어 낸답니다.
걱정 인형들을 위한 또 다른 걱정 인형들이었지요.
그날 밤 빌리와 빌리의 걱정 인형들은 모두 모두 서근서근 잠이 들었어요.
그 후로 빌리는 걱정을 그다지 많이 하지 않았답니다.
인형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빌리가 모두에게 걱정 인형을 만들어 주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완벽한
아이 팔아요.
어느 화창한 날 뒤플레 부부는 대형마트를 찾아갔어요.
아이 마트 쇼핑 우리나라 1등 아이 할인점.
쌍둥이 특가 세일 둘째는 단독 2로.
5명 구입 시 무료 배송 혜택.
어서 오십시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이 하나 사려고요.
아이요? 그럼 이리로 오십시오.
다양한 나이의 여러 모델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음악 특히색입니다. 아래는 타고난 천재고요.
저희는 완벽한 아이를 찾는데요.
아, 잠시만 기다리세요. 재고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워낙 인기 많은 모델이라서요.
아, 운이 좋으시군요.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어머나, 귀여워라. 아까 이름이 뭐니?
바티스트입니다.
바티스트 이름도 참 예쁘구나.
딱 좋네요. 이야기로 할게요.
이렇게 해서 바티스트는 뒤플레 부부의 가족이 되었어요.
바티스트 가족이 된 기념으로 솜사탕 하나 사줄까?
고맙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단 것은 위에 좋지 않으니까요.
완벽해. 너무나 완벽한 아이야.
뒤플레 부인은 무척 훈훈했어요.
집에 온 첫날부터 바티스트는 새 부모의 마음에 꼭 들게 행동했어요.
바투정하지도 않고 잘 먹구나.
흘리지도 않고.
혼자서도 잘 노네.
얌전하기까지 해.
그러네요.
잠도 일찍 들고.
동네 사람들도 아이가 예의 바르다고 서로 칭찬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아주머니 좋은 하루 보내세요.
뿐만 아니에요. 학교에서는 모든 과목을 다 잘했지요.
잘했어, 바티스트.
바티스트. 투정 부리거나 소리를 지르지 않고 한 번이 없었어요.
저도 엄마 아빠랑 텔레비전 봐도 될까요?
안 돼. 이건 애들이 보는 프로그램이 아니야.
알겠어요. 그럼 전 책을 읽을게요.
바티스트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했지요.
정말 정말 곤란한 상황에서도 말이에요.
미안하구나. 아빠가 데리러 오는 시간을 깜빡했어.
괜찮아요, 아빠 덕분에 숫자를 13,752까지 센걸요.
웃음을 잃는 법도 없었어요.
이런, 냉장고가 비었네.
괜찮아요, 엄마. 밥은 내일 먹으면 되죠, 뭐.
피곤하지요, 아빠. 안녕히 주무세요.
한마디로 바티스트는 뒤플레 부부가 꿈꾸던 완벽한 아이였죠.
엄마, 아빠 일어나세요. 저 학교 갈 시간이에요.
참, 오늘 축제 날이지. 어서 축제 의상 챙겨 입어라. 아빠도 얼른 깨울게.
소리 나는 더듬이도 잘 세워야지.
잘 다녀와, 우리 아들.
다녀오겠습니다, 아빠. 잉잉잉잉.
야, 차 좀 봐. 하하.
집에 돌아갈 때까지 바티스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집에 들어서자마자
축제는 다음 주란 말이야. 오늘 단체 사진을 찍는 날이었다고. 오오오.
다음날 장대비가 그렇게 쏟아지는데도 뒤플레 부부는 바티스트의 손을 잡아 끌고는 마트로 향했어요.
도무지 이해가 안 가요. 얘가 그렇게 행동한 것은. 처음이 없다고요. 그죠?
그럼 소리를 바꾸시겠어요? 다시 찾으려면 몇 달은 걸릴 겁니다.
몇 달이나요? 그동안 보고 싶을 텐데.
애야, 내 생각은 어때? 새 가족이 마음에 드니?
마음에 들긴 하지만.
마음에 들긴 하지만 뭐.
그러니까.
혹시 저한테도 완벽한 부모님을 찾아주실 수 있나요?
완벽한 부모라고? 하하, 참 엉뚱한 생각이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안녕하세요.
엄마를 화나게 하는 네 가지 방법. 첫 번째, 무조건 어지르기. 내 방을 실컷 어질러 놓는 거야.
엄마는 내 방에 들어갈 때마다 장난감 자동차를 밟고 벌러덩 넘어지거나 곰인형 더미 속에 거꾸로 처박히는 일 없이 무사히 발을 내딛길 바라실 거야.
그러다가 방구석에서 곰팡이 쓴 과자나 돌돌 말아놓은 양말을 보시면 드디어 부들부들 떠시겠지.
두 번째, 온종일 비디오 게임하기.
주세요.
그래, 바로 그거야.
최대한. 몰라?
최대한 바보 같은 표정을 짓고 소리를 최고로 높이고 바닥에 붙이고 앉아 비디오 게임을 하는 거야.
그렇게 하루 종일 게임기 앞에만 붙어 있어봐.
정말 한심한 녀석 같아 보일 거야.
만약 비디오 게임기가 없다면 텔레비전도 괜찮아.
그래, 바로 그거야. 텔레비전 앞에 딱 달라붙어 있는 거야.
세 번째, 불량식품 입에 달고 살기. 야채랑 고기는 절대로 먹지 마.
대신 화학 색소가 잔뜩 든 갖가지 사탕만 늘 주머니 속에 넣고 다녀.
이빨 다 썩게 음료수도 단 것만 마시고 말이야.
아무리 상냥한 엄마라도 가만히 계시지 않을걸.
빨대로 훌 불면서 장난치기.
네 번째,
서둘러야 할 때 꿈을 대기.
치과에 가야 할 때 그것도 가게 문 닫기 바로 전에 크크 심부름을 가야 할 때 가족끼리 여행을 떠날 때 늑장을 부리는 거야.
물론 학교 갈 때도 마찬가지.
단 축구를 하러 갈 때는 예외야.
다섯 번째, 못 들은 척하기. 이건 아빠도 잘하시는 거야.
엄마가 어서 와서 밥 먹으라, 이빨 닦아라, 얼른 자자라고 말씀하시면 못 들은 척 하는 거야.
뭔가 다른 일을 열심히 하는 척하는 거지.
엄마가 무서운 얼굴로 나타나서 내 귀를 잡아당기실 때까지 말이야.
여섯 번째,
계산 맞추고 표정 짓고 못된 말만 골라 하기. 엄마 따라 시장에 갈 때 눈을 가운데로 모이고 혓바닥을 쭉 내밀어봐.
이상한 소리도 내면서 말이야.
친구들을 집에 불러 일찍 시합도 해봐.
엄마한테 잘 들리게 식탁에 앉아서 말이야.
일곱 번째, 늦게 자기. 밤이 되면 엄마도 피곤해서 그래서 우리를 일찍 재우려고 하시지.
하지만 그냥 잘 없지.
한 15번에 일어나서 엄마 목말라요, 물 좀 주세요.
무서워서 혼자 화장실에 못 가겠어요.
엄마를 부르는 거야.
곰인형 침대 밑으로 굴러 들어갔다고 엄마한테 꺼내달라고 하는 것도 괜찮아.
그래, 침대 밑에 먼지가 잔뜩 쌓여있으면 좋겠지?
단 이런 말은 안 돼.
옷장 속에 귀신 있는 것 같다고 말이야. 그러면 진짜 무서워서 못 잘지도 몰라.
여덟 번째,
어른들 이야기에 쓸데없이
끼어들기.
식당에서, 친구 집에서, 할머니 댁에서도, 공원에서 어른들이 말씀하실 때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하면서 막 끼어드는 거야.
물은 왜 축축해요?
물은 왜 뜨거워요?
콧구멍은 왜 두 개예요?
유전자는 왜 둥그래요?
물론 어른들 대답은 대충 흘러드는 거지.
아홉 번째, 안 씻기. 내 사전에 깨끗하단 말은 없어.
씻지 말고 이 닦지 말고 손 씻지도 씻지 말고 귀도 씻지 마.
발로 닦지 마, 절대로.
엄마가 내 옷을 세탁기 안에 넣게 해서는 안 돼.
같은 옷을 한 나흘씩은 계속 입고 다녀.
코 후빈 손을 옷에 쓱쓱 문지르면서 말이야.
열 번째, 너의 흔적을 남기기.
냉장고 문은 활짝 열어놓고 소파에서 과자 부스러기를 떨어뜨리고.
흙 묻은 신발 털지 않고 들어오고 현관문에 들어서면 책가방부터 던지고.
화장실 바닥에 물을 뿌려 흥건히 적셔 놓고 치약을 쓴 다음 뚜껑을 닫지 말고 세면대는 아주 지저분하게 쓰는 거야.
아예 수도꼭지를 빼버려.
결론! 여기 적힌 대로만 하면 엄마를 화나게 하는 건 식은 죽 먹기예요.
하지만 조심해야 돼.
정말로 그랬다가는 내 골짜기 나만 나지 않을 테니까.
그런데 말이야, 엄마를 기쁘게 해주고 싶다면 여기 있는 걸 정말 반대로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띄어써야 돼?
오늘도 선생님은 내 쓰기 공책에 빨간색 표시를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정말 띄어쓰기 따위는 모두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어요.
띄어쓰기는 진짜 진짜 어려워요.
꼭 글자를 띄어써야 하나요?
조 방귀 금속 판매.
무지 개 못해.
틀렸어. 이것도 틀렸잖아. 몇 살인데 아직도 띄어쓰기 하나 제대로 못하니. 다시 써봐.
이번엔 엄마가 내 쓰기 공책을 보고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나는 씩씩거리며 한 글자씩 써 내려갔어요.
엄마 가방에 들어가신다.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던 엄마가 여행용 가방 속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엄마가 뭐라고 소리치는데 잘 안 들려요.
야, 틀렸잖아. 제대로 안 쓰면 읽는 사람은 곤란해진다고. 빨리 다시 써봐.
소파에 앉아있던 아빠가 말했어요.
이번엔 아빠 이야기로 다시 썼어요.
아빠 가방에 들어가신다.
그러자 아빠도 커다란 배낭 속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엄마랑 아빠 대신 가방 두 개가 날 노려보았어요.
여행용 가방이 스럭스럭.
커다란 배낭이 꿈틀꿈틀.
내 방문 앞까지 쫓아왔어요.
관계자 외출 입 금지.
틀렸어, 틀렸잖아. 빨리 제대로 안 뛰었어?
어렴풋이 엄마 아빠 목소리가 들렸어요.
내가 조금 심했나?
나는 다시 쓰기 공책에 썼어요.
엄마랑 아빠가 방에 들어가신다.
엄마랑 아빠가 내 방으로 들어왔어요.
아빠가 흘리는 땀을 닦으며 말했어요.
휴, 힘들어 죽겠네. 그래, 그렇게 뛰었어야지 이 녀석아.
엄마 아빠가 다시 눈을 부릅뜨며
이것도 써봐.
하고는 쓰기 공책을 가리켰어요.
나는 다시 연필 잡고 한 글자씩 써 나갔어요.
아빠가 죽을 드신다.
아빠가 가죽 허리띠를 우적우적 씹어 먹었어요.
나는 너무너무 웃겨서 바닥에서 대굴대굴 구르며 배를 잡고 깔깔 웃었어요.
아빠가 가죽을 오물오물 씹으며 소리를 질렀어요.
틀려서 발이 제대로 안 뛰어서?
아마 틀렸어. 빨리 제대로 안 뛰었어. 인가 봐요.
나는 아빠에게 살짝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나는 잠깐 고민을 하다가 다시 쓰기 공책에 적었어요. 아빠가 죽을 드신다. 그래, 그렇게 뛰었어야 맞는 거야.
휴, 벌써 합창단 연습 시간이 됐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내일 또 이렇게 이상하게 쓰기만 해봐.
내 쓰기 공책을 뺏어가며 엄마가 말했어요.
나 더 쓸 거야.
나는 엄마 손에서 쓰기 공책을 빼앗아 새로운 말을 썼어요.
엄마는 서울 시어머니 합창단.
엄마가 갑자기 할머니가 되었어요.
틀렸어. 내가 왜 벌써 시어머니야?
엄마가 엉엉 울었어요.
어, 이게 아니네. 시어머니?
엄마의 흰머리와 자글자글한 주름을 보니까 나도 슬퍼졌어요.
난 다시 쓰기 공책에 적었어요.
엄마는 서울시 어머니 합창단.
우리 엄마가 예쁜 우리 엄마 얼굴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엄마랑 아빠 둘 다 엄청 지쳐 보였어요.
알았어. 앞으로는 잘 띄어쓸게.
나는 웃으며 말했어요.
이건 말이에요. 절대로 내가 틀려서가 아니라 엄마 아빠가 힘들어해서 그러는 거예요.
앞으로는 어렵지만 잘 띄었어야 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아빠는 대단해요.
아무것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그고 심술궂은 늑대가 나타나도
어때요?
우리 아빠는 달도 훌쩍 넘을 만큼 높이 뜰 수 있어요. 매주도 거뜬히 타고요.
거인이랑 더 힘을 겨뤄도
운동회 날 다른 아빠들과 달리기 시합을 해도 아빠는 가뿐히 이길 거예요.
우리 아빠는 최고니까요.
우리 아빠는 말처럼 많이 먹고 물고기처럼 수영을 잘해요.
고릴라만큼 힘이 세고
하마처럼 늘 기분을 좋게 웃고 있어요.
정말 멋진 우리 아빠.
우리 아빠는 집만큼 커다랗고 곰인형처럼 포근해요.
물뱅이처럼 똑똑하지만
빗자루처럼 멍하니 서 있을 때도 많아요.
우리 아빠 참 재미있죠?
우리 아빠는 춤도 신나게 추고 노래도 아름답게 부르고요.
축구를 잘하는 것도 물론이도
날 웃긴 데도 선수이지요.
나는 아빠를 사랑해요.
그리고
아빠는 나를 사랑한답니다. 언제나 언제까지나.
감사합니다.
이다.
떠듬떠듬 낭독회 화이팅!